아, 여기가 지금 영덕의 대진항, 대진해수욕장 쪽인데요. 대, 여기 위에가 대진항이고 이쪽 아래가 아마 대진해수욕장 가는 쪽인 것 같아요. 예, 커브길이 돌면서 아름답게 이렇게, 예, 해안도로가, 예, 형성이 돼가지고, 예, 갓길에다 주차를 하고서 한번, 예, 이 바다 해안길을 담아봤습니다. 예. 지금 대진항은 공사를 하고 있어요. 대진항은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예, 뭐 바다를 순교, 순, 바다를 순곡하다 하는 이렇게 뭐 사당인지, 예, 당산지 그런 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주차장이 있고 저기가 대진항입니다. 대진항이 있고 간이 화장실이 있고, 예, 벽산 김도현은 영해 대진리 바닷가 우뚝 솟은 우뚝 자리를 잡은 산수암에 올라 자신의 마지막 심정을 담은 절명시를 남겼다. 결의 사랑은 떠오르는 태양처럼, 모든 뜻은 차릿한 바다처럼, 모든 뜻은 차릿한 바다처럼. 상당히 어렵네 발음이. 이튿날 이른 아침 차가운 동짓날을 바람바람을 맞으며 김도현은 산수암 바위에 올라 해가 떠오르길 기다렸다. 차릿한 바람은 소리내어 울고 세찬 파도는 바위를 때리며 그를 막아섰다. 멀리 동쪽 바다 위로 희미하게 태양이 솟아오르고 있었다. 바위 위 우뚝 서있던 김도현은 암초를 밟고 미끄러지며 무겁게 일렁이는 바다를 향해 들어갔다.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바다로 들어가던 그의 모습은 붉은 태양과 푸른 바다 속으로 사라져 더 이상 물결 위에 보이지 않았다. 이 겨레를 사랑한 모양입니다. 아, 상당히 네, 의미가 있어요. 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뭐 사당을 지금 모셔놓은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차박하신 분들이 좀 있었고요. 대진항의 저게 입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뭐 시가 있는데 다 이게 한문이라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절명시 같아요. 절명시. 음, 절명시 같은데, 예, 김 의병장, 아, 의병장님이셨구나. 아, 김도현님은 의병장님이었었네요. 경상북도 출신의 의병장. 을미사변은 의병을 모집하고 경북 동북부에서 각종 전투에 참가하여 적들과 싸웠다. 이후 학교를 세워 인재양성에 힘쓰다가 국권이 상실되자 영덕 영해면 대진리 바닷가로 가서 도해 순국하였다. 순국한 영덕에 도해단이란 기념비가 세웠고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독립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 예, 그러네요. 의병을 일으키시고, 어, 그 다음날 그 의병 활동을 하기엔 이런 또 미팅 이런 건 회의도 하시고, 예, 그런 음, 장소입니다. 예. 자, 그런데 예, 여기가 지금 대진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해단이라고 하는 이런 뭐 안내문도 있고, 예, 예, 상당히 예, 영덕에 또 이렇게 이런 역사 깊은 의병 활동을 했던 그런 또 장소가 있네요. 또 경건하게 되네요. 예. 하... 아이고, 가보자. 야, 영덕 대계로 이게 뭐라고 돼 있는데 까먹었네. 네, 이런 모습입니다. 도해단입니다. 도해단, 도해단. 이거 전부 다 한문이어 가지고 잘 못, 못 읽겠어요. 아, 예, 여기 앞에가 보이는 곳이 지금 대진항이 되겠습니다. 대진항은 지금 공사 중입니다. 아유, 좋네요. 이, 이게 보면 한문이 상당히 어려운데, 이 가운데 거는 물 숫자가 맞는데, 이건 물 숫자에다가 또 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냥 갱도로 쳐서 이게 산이고 이게 수고 이게 절 암자 할 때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바, 바위인가? 그래서 산수암이라고 읽으면 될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예, 산수암에 예, 김도현 의병장님의 이렇게 도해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제를 지내고 그분의 뜻을 기리는 뭐 그런 예, 사당인가 봐요. 예, 여기 보면 바다가 바로 보이죠. 예, 바다가 저쪽에 일본 왜구들이 왔을 거고, 우리는 여기서 의병 활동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대진항에 오니까 뜻깊은 예, 그런 장소도 있네요. 야, 저기 바다에 전망대도 하나 있네요. 예, 그래서 대진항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진항인데요. 예, 대진항 보면 공사 안내판이 이렇게 있어요. 예, 영덕 대진항 정비사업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앞으로 이제 해상 전망대도 생기고 고래 조형물도 생기는데, 예, 사업명이 보면 대진항 정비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위치 네, 예, 이렇게 됐습니다. 대진리. 예, 대진항이 대진리에 있는 거거든. 대진리요. 사옥 보면은, 예, 북 방파제 보강 이백육십구 미터, 모래 차단 시설 백 미터, 계류 시설 오십육 미터, 해상 전망대 이백이십삼 미터, 그늘막 설치 이백육십오 미터, 오구 보관 창고 한 개소, 그 다음에 화장실 설치 한 개소. 그래서 공사는 이십사 년 유월 구일까지 삼십육 개월 동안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서 대진항이 출입을 곳곳에서 제한을 하고 있는데요. 그냥 예, 눈에 보이는 이런 장소에서 한번 대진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로나 시대인데, 예, 지금 동해라인에 해안 도로에는 예, 이렇게 지금 계속 시설 보수 이런 걸 하고 있네요. 이게 뭐냐, 고래냐 개냐, 묘한, 묘한 조형물이 있어요. 고래인가? <laughs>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대진정, 대진정, 예, 대진정 팔각정도 있고요. 대진정 팔각정도 있고, 거기에 올라가서, 예, 네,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 배들이 이렇게 항포구에 지금 쫙 정박을 해 있고, 저쪽 건너편에 무슨 공연장도 있는데 거기 좀 잘 돼 있는데, 예, 그쪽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대진항 풍경이 되겠습니다. 음, 지금 방파제에서 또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 뭐 간혹 보이고, 저쪽 끝에도 낚시하시고, 예, 그 다음에 여기 방파제에 지금 공사도 하고 있고요. 음, 그런 상황이네요.